2023 자나테에 참가한 쌍베는 야뱐팀 감자해적단에 승선하고 정글 1일 코치 중 한 명으로 왜냐맨을 콜에 도움을 요청한다. 하지만 왜냐맨은 모종의 사건으로 정지를 당하게 되고 목소리가 방송에 나올 수 없는 왜냐맨과 전화통화로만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 되지. 쌍베는 왜냐맨이 말해준 대로 더빙하기 시작하는데.
아, 이번에는 딱히 킬 거 없어가지고 저기 쌍베님도 왜냐맨님 만나러 가세요. 저기 아래 대기 중인데. 아, 저기 음성이 나가면 안 돼가지고 그런가? <laughs> 전화하러 갔네.
그냥 저거 뭐 화면 보여주려고 들어오신 거 아닐까요?
아, 예, 장민철 코치님, 예.
아, 그런가. 전화하러 갔네, 전화.
이걸로 예, 말로 해주십시오. 예. 너가 이번 판은 갱을 가면 안 돼. 예, 더빙을 하고 해야 돼. 라인이 세 군데 다 주도권이 없음. 그래서 여기서 콩벌레가 여기 보이는 순간에 지금 앨리스가 이미 들어왔음. 여기서 앨리스가 너만 잡아먹으려고 기다렸어. 그래서 판단은 잘했어. 근데 여기서 한번 존망했잖아. 아니, 존망이라고는 안 했어. 만약에 이런 장면이 다시 한번 나오잖아. 그럼 나 수액동선 해야 된다. 나 찾지 마라. 아니 근데 장민철 코치님, 근데 진짜 그게 안 돼요. 내가 발언권 자체가 아예 없어가지고 나를 인간으로 취급을 안 해요. 중후반에 너 이거 뭔지 알아? 람머스 이거 그 보너스 가식 뭔지 알아? 아니 모르면 돼요. 이거 보면 정글 몹을 보면 돈을 더 줌. 그래서 최대 이게 4까지 쌓여. 그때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넌 4까지 가는 게 문제야. 여기서 너 보면 정글몹을 하나 먹고 그냥 감. 너 지금 완전 망했잖아. 근데 정글맵 다 돌아도 안 될 판에 정글도 안 돌고 있음. 이거 아무리 불러도 그냥 알바도 하고 정글 돌아야 돼. 왜냐하면 가면 그냥 1+1임. 너 쓸모없어. 그렇군요. 예. 장현재 하이머딩거면 bottom 갈 필요 없음. 이거 말하셈. 이거 말해야 돼. 호응이 안 됨. 그래서 내 정글 도는 게 많았음. 그리고 갱 이런 거 다 떠나서 상대 6렙 2개 됐는데 절대 하면 안 됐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정글이 원딜보다 레벨이 낮으면 홀 알바노하고 정글 도셈. 원딜보다 레벨 높아질 때까지 그냥 디코 끄셈. 아, 원딜을 넘기면 된다고. 라인전이 끝난 다음에는 원딜이 정글보다 레벨이 높아도 됨. 근데 서로 1차 타워 있는 상황에서 원딜보다 내가 레벨이 낮으면 절대 가면 안 된다. 이거 또 대단한 걸로 하면 내가 가서 마이크 켜서 다 정지시켜버린다. 아, 내가 언제 정지시켜버린다고 얘기했어. 아, 정지시켜버린다는 말은 예, 빼겠습니다. 예. 내가 마이크 킨다. 예. 근데 솔직히 말하면 하이머딩거 하면 안 됨. 이 새끼 하이머딩거 할 실력 아님. 자, 다음 람머스 자신 있음? 저는 그냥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 너 람머스 개못함 하면 안 돼. 그러면 삭제하겠습니다. 람머스 삭제. 람머스를 잘하려면 Q를 잘 써야 되는데 너는 Q가 그냥 앞으로만 가. 좌우 지그재그로 스킬을 피해야 되는데 그냥 다 쳐맞음. 스킬 찍는 법도 모름. 두 번째 마스터가 도발인데 W 쳐 찍고 있음. 그냥 쓸모가 없음. 헤르메스 있으면 도발 0.8초인데 그냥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음. 그리고 망했을 때 알바노 정글하는 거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됨. 자, 이거 봐봐. 니 골드 차이 보임 정글끼리.
예, 보입니다. 예. 2000골드 차이 나지. 킬도 킬이지만 정글을 안 먹어서 많이 벌어졌음. 너 이거 도대체 몇 분 동안 안 먹는지 보여줌? <laughs> 5분 동안 그냥 산책만 하고 있음. 뭐라고? 5분 동안 뭐라고? 5분 동안 계속 72. 72 안 늘어남. 단식 람머스. 또 안 처먹음. 또 와드 하나 처먹음. 와드당 캔디 2개 먹었음. 또 안 처먹음. 정글 그냥 안, 그렇군요. 예. 근데 왜냐면 코치님, 제가 이게 무제한 통화가 아니라서, 예, 좀, 예, 요약을 조금, 예. 그냥 람머스 하지마, 지워. 예. 벽 넘는 거 무조건 해. 자르반 할까요? 예, 봤습니다. 가 아니고 지금 봐야 됩니다. 이게 제가 세주아니 마오카이만 봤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이거 죄송한데 악포 다음에는 어떤 템을 갈까요? 상대 잘 큰해보고 맞춰가면 돼. 예, 잘 모르겠으면 그냥 워모그가 생각하지 말고 워모그 가면 그냥 체력 많이 늘어나니까, 무지성으로 늘어나니까. 이거 강키님이 피드백 어떻게 받았냐고 물어보면 일단 밴 픽이 그런 거 말하면 안 돼. 그런 거 하면 권위에 도전한다고 생각해. 네, 알겠습니다. 예. 뭔 소리야, 여러분. 통화하고 있어요, 지금. 통화하고 있잖아요. 뭐 이걸 어떻게 지금 실시간으로 내가 어째 다 지어냅니까?
왜 민철이가 불러 또?
아, 예.
나서스는 뭐 자르는 구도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내 생각에는 뭐 요릭 일라오이.
아니. 아, 근데 솔직히 크게 뭐라고 할 건 없음, 이번 판은. top갱은 왜 찌른 거임? 이건 그냥 제 감으로 그냥 찌름. 내 감으로. 근데 여기서 너가 크산테한테 면상 보여줬잖아. 그럼 너 같으면 갱 당해주겠냐, top에서? 아니요. 근데 왜 가? 안 통하는 거 아니야? 예. 머리를 좀 써야 돼. 장식으로 쓰지 말고. 상민아, 개념을 알려줄게. 칼라부에 뭐라고 써있어? 숫자 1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이게 creep이 1레벨이라는 뜻이야. 예. 얘도 1레벨이지 지금. 늑대도 1레벨이어서 안 먹었으니까. 예. 두꺼비 레벨 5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1렙 정글 쳐먹는 거랑 5렙 정글 쳐먹는 거랑 얼마가 차이가 날까? 이거 좀 많이, 많이 나죠. 예. 그러면 카정을 하는데 더 힘들게 패치가 됐지. 그리고 더 오래 걸려. 아, 예. 그리고 왜 이거는 안 먹어? 아, 이거 그 예방주사로. 제가 아, 예. 다음부터 먹겠습니다. 두꺼비 몇 분 살아있다고? 넌 이거 왜 털어야 될 생각을 안 해? 지금, 예, 지금 5분입니다. 예. 지금 시간이 지금 8분인데 안 먹었네요. 그러니까 네가 전령 칠 때 6레벨이 안 되는 거야 맨날. 그렇군요. 예. 어째 정글러가 서포보다 레벨이 낮냐 게임하는데. 말이 안 되지 진짜. 그렇네요. 예. 아니 핸드폰 꺼져버려. 진작 이걸로 하지. 그러면 그 생각을 해. 나는 걔 버러지 새끼다. 6분 30초에 6이 안 되면 버러지다. 그 방금 한 말이잖아요. 8분의 6은 돼야 된다. 8분의 6은. 너 룬이 뭐지? 저 정복자요. 근데 자, 이거 숫자 보여?
1, 1, 단 하나. 6이니까 이해할 수 있어. 그치? 자, 30분에 갑니다. 몇이야? 6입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지? 이 특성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뜻이죠. 아니, 너가 탱샤코가 아니고 암살자 샤코를 한 거야. 교전 자체가 계속 그래. 근데 너는 미스포춘 쪽이 아니고 저기 위로 올라가잖아. 그 핑계 좀 그만 대. 아무무 쳐 때리고 있으면서 아무무 쳐 때릴 거면 샤코를 왜 해? 그렇네요. 예. 저 근데 좀 충격적인 사실 한 개 말해도 될까요? 저 사실 아무무가 미스포춘인 줄 알았습니다. 그 하트표가 있어가지고 원래 미스포춘 하트가 많았고 하트만 보여서. 근데 코치님, 초반 jungling은 거의 포인트 차이가 없다시피 할 정도로 잘하지 않았나요? 이번 판은 정글은 너가 더 잘했어. 아, 그런가요? 근데 이건 너 같은 애한테 굴리라는 거 너무 가혹하잖아. 그건 좋았어. 원딜보다 렙 낮다고 아가리 하니까 아무도 말 못하잖아. 근데 그거는 근데 진짜 필요하긴 했었어. 너무 jungling이 안 되는데 계속 부르면 진짜 더 망하는 방법밖에 없어. 근데 그게 논리가 중요한 게 너가 그냥 수액동산이라고 하면 비호감이거든. 근데 내가 레벨이 원딜보다 낮다고 하니까 수긍하잖아. 다른 사람들 느끼는 거지. 어? 이거 레벨이 너 벌어진대? 그러니까 너가 그런 멘트를 치면 근거가 있으니까. 그게 없으면 너가 정치당한다. 이미 난 이 팀에서 개새끼예요. 이미 개새끼예요. 솔직히 전령을 더 잘 써야 된다. 그것도 억까긴 해. 왜요? 너는 버릇이잖아. 너 게임하면서 타워 한 번도 안 보잖아. 너 화면 보는데 상대 타워 본 적이 없어. 그게 맞습니다. 안 봅니다. 그리고 전령 풀 때 너 너무 지읒같이 풀거든. 그리고 지읒 갱킹 계속하는 게 강가 쳐나가서 계속 렌즈 돌리면서 가고 있음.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 여기 샤코도 여기 여기 여기도 되고 여기서 해도 되고 샤코는 항상 벽을 끼고 갱킹? 자, 그러면 세 가지 뭐뭐 배웠어요? 전령은 무조건 폭을 많이 뜯긴 데 쓰는 거 쓰고, 그 다음에 강가 부시 쪽으로 절대 나가지 말고 아까 말했던 그 벽을 끼면서 가고, 마지막 하나는 죄송합니다. 물 때는 원딜을 물어라. 그리고 작쇼니까 빼지 마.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게 더빙에 집중하니까 이게 좀, 예, 방해가 많이 되네요. 아니, 어찌 이 타이밍에 이렇게 되셨습니까? 예, 어떻게 이 타이밍에 이렇게 되셨나요? 아, 나도 힘들어. 내가 더 힘들지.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네 번 다시는 이러지 않겠습니다. 일단 오늘 스크림은 적당히 하고 동선 배워야 돼. 저 죄송한데 왜냐면 코치님 지금 10시에 또 있습니다. 그럼 새벽에 또 하는 건가요? 나는 안 피곤해? 아니, 왜냐면 코치님이 제일 피곤하시죠. 왜냐면 코치님 건강 걱정돼가지고, 건강이 걱정되면 그냥 네가 게임을 잘하면 되잖아. 아, 그렇네요. 예. 아니 근데 진짜 왜 이 타이밍에 이게 그렇게 되셨습니까? 아, 뭐가 재밌어? 내가 진짜 존나 힘들어 죽겠는데 목 실시간으로 나가는데. 아니 그러면 아직 소식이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
아니 나도 살다 살다 처음 해봐. 셀프 자아분열 피드백은 이거는 근데 내 욕을 내가 하면서 하는 피드백인데 이게 더 멘탈이 깎이고 나가는 건데. 아, 복명복창 피드백이에요. 아, 그러네요. 예.